나만의 보안해제 방법을 알려주십시오. 데이트하다가 싸운 적 있어요?
데이트하다가요? 예전에 많죠.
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풀었어요?
데이트 끝나고 나서 문자로 연락을 해서 뭐가 좀 안 좋았다.
가장 크게 싸웠을 때 어땠어요? 어떻게 싸웠어요?
머리채 잡고?
두 분이 커플이세요?
아닙니다.
아닙니다. 이거 보러 갔다 왔어요. K리그.
왜 같이 보러 왔어요, 그럼?
저보고 같이 가자고 오늘 자기 시험 끝나고 논다고.
아니에요. 아닙니다.
좀 전에 그런 거. 아니, 사진 찍어줬는데 자꾸 다리가 짧다 그래가지고 그냥 좋게 장난으로 넘겼어요.
그럼 어떻게 푸셨어요? 뭔가 할 말 있으신 것 같은데요?
아닙니다.
제가 삐졌을 때?
왜 삐졌어요?
갇혀있는 친구가
좀 이상한 소리를 해가지고.
제가 이제 다른 이성분들과 놀러 가려고 했다, 그런 걸 한 적이 있다라고 말을 해가지고 다 카톡 이제 내용 보여주고.
그럼 어떻게 해결했어요? 오, 카톡 절대 삭제하지 말아요, 여러분. 그만, 이거는 필요합니다.
남자친구가 거짓말하고 술 먹으러 갔어요. <laughs>
근데 왜 술을 먹는 건 안 되는 건가요?
그 자리에 여자가 있었어요.
아, 이제 문제는 술이 아니었고 여자였구나. 그럼 어떻게 싸웠어요?
죽고 싶냐? 내가 널 왜 만나야 되냐?
죽고 싶냐고 했는데 어떻게 해결했어요?
미안하다고 싹싹 빌었죠.
이렇게요? 제발, <laughs> 제발 받아줘.